안녕하십니까. 현광부동산입니다. 세상에 가장 돈 안 들이고 생산적인 휴식은 멍때리기라고 하죠. 오늘은 한국에서 가장 멍때리기 좋은 명소 고래불 해수욕장으로 왔습니다. 희고 고운 금모래밭이 20리나 펼쳐진 이 고래불 해안을 지척에 둔 멋진 매물, 지금부터 공개합니다. 주인공은 바로 매년 여름 성수기마다 관광객이 밀려들고 있는 이 펜션입니다. 대지 79평, 총건평 70평에 지상 3층 빌라형 펜션입니다. 주차장도 완비되어 있습니다. 주변에 비해 약간 높은 지대의 자리에 있어서 도로 맞은편 고래불 해수욕장과 병곡 1리 아름다운 방파제가 시야 가득히 펼쳐집니다. 답답한 가슴이 뻥 뚫리는 위치 덕분일까요? 연간 수익은 8천만 원에 달한다고 합니다. 이번엔 내부를 살펴보시죠. 1층은 주차장, 공동 바베큐장과 객실이 하나 있고 2층엔 이렇게 4개의 객실이 있습니다. 방은 10여 평으로 넉넉한 크기인데요. 4인에서 6인까지 머물 수 있는 좌식형 방입니다. 화장실도 청결하게 관리되어 있습니다. 3층은 객실 하나와 집주인의 주거공간인데요. 주거공간은 큰 방 2개, 욕조 딸린 화장실이 2개인데 주방과 거실도 무척 넓은 구조입니다. 무엇보다 채광이 좋고 바다가 한눈에 들어오는 멋진 방이기 때문에 매입하신 분이 거주하지 않는다면 오션뷰 객실로 꾸며도 좋겠습니다. 옥상도 시원한 야경을 즐길 수 있는 루프탑으로 활용하면 정말 멋질 것 같습니다. 아담하지만 동해바다 조망이란 프리미엄을 가진 알짜배기 펜션, 잘 관리된 이 건물의 가격은 얼마일까요?
바로 매매가 6억 5천, 6억 5천만 원에 객실 6개의 3층 펜션을 소유할 수 있습니다. 영덕 IC에서 30분이면 도착하는 동해에서 가장 핫한 고래불 해수욕장. 물놀이는 물론 방파제 낚시와 밤바다 산책까지 모두 본 펜션에서 가능합니다. 안정된 수익을 보장하는 오늘의 물건을 놓치지 마십시오. 궁금한 점 전화주시면 저희가 성심껏 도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